요 달러 표시를 어떻게 지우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이렇게 선택했죠. 그럼 서식 눌러주고 채우기, 요거는 건축 공정이니까 여기에서 건축은 파란색으로 할게요. 파란색으로 어, 채우기 효과 레이저 쏘듯이 할게요. 이렇게 하고 확인, 확인 누르면 적용 대상에 여기 달러 표시가 있어요. 그러면 얘는 위아래로 계속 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알파벳은 바뀌지 않고 요 숫자만 바뀌겠다. 그러면 어떻게 됐나요? 요거를 시작 끝. 요게 이제 이월 일일까지 와야 되는데 일월 일일부터 이월 일일까지 와야 되는데, 아, 네. 조건부 서식, 규칙관리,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여기서 요거를 제가 잘못 쳤습니다. 아이고, 다시. 요게 C 달러가 여기 있고, 여기서 키보드 왔다 갔다 하면 바로 셀 먹히니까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 이렇게 했을 때 적용 대상이 또 바뀌잖아요. 그러면 이 달러 지워주고 요렇게 가설공사는 시작을 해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컨트롤 C 해서 Shift 키 누르고 에프 십 번 누르고 선택하여 붙여넣기에 들어가서 그래서 S 치면 수식, 서식, 조건부 서식이잖아요. 서식을 놓고 확인을 눌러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다음 거 흙막이 가설공사가 삼월 이일부터 시작하네요. 이공이사 다시 공삼 공이에서 여기에서 언제 끝나냐? 공유월 십오일까지네요. 공이사 다시 공유월 십오일까지. 그럼 건축 공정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토목은 이렇게 건축이 잡혀 있는 거예요. 가설공사 똑같이 여기다 날짜 적어주면 돼. 이공이사 다시 언제부터 시작하냐면 가설공사를 꽤 늦게 시작하네요. 이거 희한하게 십일월부터 하네요. 십일월 일일부터 이공이사 다시 이공이오 년 아이고 이공이오 년 공유월 일일까지. 그 파일 공사는 이공이사 다시 공이 다시 공일서부터 이공이사 다시 공삼 십오일까지 파일이 여기까지 되는 거예요. 철근 콘크리트 공사 요게 유월. 이게 이제 지하층 거냐 이제 뭐 요런 거를 좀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 공사 중에 지하, 지상 이렇게 나눠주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네요. 옥탑. 여기서 또 날짜를 또 잘라보는 거예요. 이공이사 다시 공 유월 일일부터 기초공사의 매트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할게요. 이공이사 다시 시월 공 십오일까지. 그리고 지상, 지상은 십일월 달부터 시작을 하네요. 이공이사 다시 시월 십오일부터 끝나는 기간이 사월 말일까지 끝나네요. 이공이오 다시 공사 시 삼십일. 그리고 옥탑층은 한 달 하네요. 이공이오 다시 공오 다시 공일, 일월부터 이공이사 다시 공육 다시 공오. 그리고 이제 골조가 끝나기 전에 조적 공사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집, 지하하고 지상으로 또 나뉩니다. 그럼 여기서 지하, 지상. 지하는 며칠부터 하냐? 십일월 달부터 하네요. 이공이사 다시 십일월 공오일부터 끝나는 시점이 일월, 와, 이게 이렇게 빨리 끝날 수가 있나? 일월 삼십일까지. 오 년 일월 십일일까지. 그리고 지상은 이월부터 시작합니다. 일부터 오월까지. 여기 보면 지금 아마 이게 다 표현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수공사, 방수공사도 거의 일정이 같습니다. 그래서 요 시작 날짜와 끝의 날짜가 동일합니다. 그 타일 공사는 이제 다 조적까지 끝난 다음에 오 년 언제냐, 공유월 일일부터 일일부터 칠월까지, 칠월 말까지 하네요. 십일까지. 아이고.
석공사. 석공사라는 건 외, 외부에 달려있는 석재 뭐 이런 건데 전기공사하고 상관이 없어요. 미장공사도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작업이 끝나야 되는 것 때문에 마감 일정만 거의 잡아주면 돼요. 지하층에 이제 미장하게 되면 우리 전기 쪽에서는 이제 등 달고 뭐 이렇게 페인트 칠하고 나면 이제 콘센트 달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날짜를 확인해서 넣어줘야 됩니다. 미장공사가 이공이사 년 십일월 십오일부터 이공이오 년 공육월 이십일까지. 미장공사, 금속 및 창호공사. 이게 우리 일정하고 유리공사, 도장공사 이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전기 쪽에서 필요 없으니까 뺄게요. 그러니까 바, 보고서 일정을 맞춰야 되는데 대세적인 영향은 그렇게 크지 않아서 특히 샵 쪽에서는 굳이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승강기 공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승강기 전원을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일정을 반드시 알아야겠죠. 그래서 승강기는 사월부터 팔월까지 이공이사 다시 이공이오 다시 공사월 이십일부터 팔월까지. 구대 토목공사. 토목공사라는 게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오수관로 경계에서 이제 뭐 이런 포장하고 이런 거인데, 요즘은 아파트나 모든 건축물이 외부 그 조명에 대해서 신경을 되게 많이 쓰기 때문에 이제 옥외 우리 조경할 때는 조경 관련해서 당연히 승인상서를 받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중요한 작업이 됩니다. 이거는 거의 마무리 공정이기 때문에 구월부터 십일월, 시월까지네요. 이공이오 다시 십오일부터 다시 시월 십오일까지.
요거 하면서 조경공사는 요거보다 조금 늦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공이오 다시 공팔 다시 공이부터 거의 이게 준공이 거의 다 되기 때문에 이공이오 다시 일공, 아이고, 시월 십오일까지는 같이 끝내야 됩니다. 이거를 환기구나. 이게 환기고요. 화, 화, 환하기가 아니고. 여기서 냉난방 및 위생배관 공사는 어차피 진행을 하면서 일정 관계없이 거의 건바이 건으로 다 붙어야 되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소방 배관 공사도 보면 전체적으로 잡아놨고, 전기공사, 통신공사, 소방공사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건축 일정에 대한 겁니다. 요 그래서 지금 공정을 보면 거의 시월 마감에 끝나요. 그래서 준공 사용 승인을 지금 언제 받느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사용 승인을 십일월 달 한 달 동안 받겠다는 거예요. 이게 다 끝내고 여기다가 이제 전체적으로 사용 승인, 사용 승인에는 이제 우리 쪽에서는 이제 안전공사 관련이 있을 것이고, 소방은 소방 준공 필증, 그다음 건축물에 대한 준공 필증, 뭐 이런 전반적인 그 사용 승인 일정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전기 쪽도 바쁘고 소방 쪽이 제일 먼저 시작을 하게 되면 제일 바쁩니다. 그래서 이공이오 년 요, 그래서 사용 승인 일정도 꼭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보통 사용 승인이 소방거 관련해서 모든 작업이 끝나기 전에 구월 한 이십 일부터 사용 승인은 시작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공이오 다시 필증까지 다 떨어지려면 십일월 이십오일 마감까지 가겠죠. 그러면 여기서 또, 아, 이거를 복사를 하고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복사를 하고 쫙 가면 이렇게 지금 이십오 년 시월부터 십일월까지 사용 승인 이제 쭉 나왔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보고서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컨트롤 시프트 여기에서 쭉 잡고 조건부 서식, 규칙 관리, 새 규칙 똑같이 합니다. 여기서도 는 n and 가로 열고 아까 처음에 잡았던 거 숨기기 셀이라는 것에서 이원이 있었죠. 여기 지워주고 이포, 이포 여기 이의 네 번째 열을 가져온다. 여기에서 잠시만요. 저도 이걸 다 외워서 하는 게 아니라서 약간씩 컨닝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할 때 요 수식만 좀 적어 놓으세요. 그러면 돼요. 간단하잖아요. 이거 옛날에는 매칭 써가지고 뭐 인덱스 해가지고 몇 번째 셀 나오면은 그걸 갖다가 그걸 서식을 넣고 막 이랬는데, 저는 이걸 어떻게 알았는지 언젠가서부터 이렇게 쓰고 있었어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래서 뭐 이렇게 특별하다라고 생각은 하진 않는데, 아무튼 이런 기능이 있으니 잘 쓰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비 세븐에서 시작을 해서 씨 세븐으로 닫는다. 가로를 닫아주면 되죠. 여기에서 이 앞에 달러 지워줍니다. 여기도 이 앞에 달러 지워주고요. 그리고 요 뒤에선 숫자 달러 지워줍니다. 여기서도 숫자 달러 지워줍니다.
채우기 효과에서 이거를 해야 되는데 제가 뭔가 씌운 느낌입니다. 확인 누르고 아까처럼 여기서는 달러 중에 어떤 거를 없애야 될까요? 밑으로 내려야 되기 때문에 숫자 앞에 있는 달러를 지워줍니다. 그러면 이제 가설공사를 하게 되면 우리는 가설공사를 언제까지 해야 되냐? 그러면 이게 샵 쪽에서 가설을 전체적으로 관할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가설 요즘 안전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쓰기 때문에 안전 쪽 관련된 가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요 사람들이 작업을 이제 현장 개설하고 이제 전체적인 인력이 많아지기 전에 모든 걸 해야 돼요. 그래서 이공이사 다시 공일공일에 똑같이 시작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거의 골조 끝나고 거의 마감 공정 있잖아요. 이 승강기 공사가 끝날 때까지 그러면은 거의 계속 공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설계 쪽에 설계 기준으로만 가기 때문에 요거는 다른 그 파일 공사 하는 중간까지만 해서 도면을 전체 층을 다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공이사 다시 공삼월 공일일까지 아마 현장에서는 한 달 안에 도면을 달라고 할 거예요. 가설 전등 및 전열 공사, 요거는 설계 쪽인데 설계라고 할게요. 시공도 이렇게 흙막이 가시설 공사, 이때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것이, 아이고, 요 밑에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 저거예요. 우리 파일 공사하기 전에 접지 설비 있잖아요. 파일이 다 끝나고 나면 됐습니다. 접지 설비 시공도 그래서 요거는 사 다시 공이월 이십오일부터 며칠 안 줍니다. 이거 요 파일 다 끝나자마자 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건 삼월 십오일까지는 마무리를 지어야 돼요. 요거랑 같이 맞춰서 여기 삼월 십오일. 그래서 가설공사, 요 가설공사는 나중에 이제 철거를 위한 거기 때문에 얘는 실질적으로 요 가설공사랑 같이 가도 되는 거죠. 요거랑 요거랑 같이 가기 때문에 얘도 굳이 필요 없습니다. 가설은 계속 간다고 보면 돼요. 빼고 파일 공사가 끝나면 우리는 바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지금 이제 철클, 철근 콘크리트 공사였고 기초 치고 이제 지하층을 여기까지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요 사월 달서부터 요 기간 안에 오월 십오일 요 상간에 끝내야 됩니다. 사월 십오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는 이게 지하 주차장 시공도서. 이 지하 주차장 시공도서라고 하는 것은 공용부에 들어가는 우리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설치 높이, 이제 설비하고도 이제 협의를 해야 돼요. 설비하고 협의를 해서 소화전 이제 설치 우리가 박스 전원 넣어줄 거 요런 거서부터 이제 공용부에 들어가는 콘센트, 벽부등, 계단실에 들어가는 등, 천정으로 들어가는 경우는 상관이 없지만 이제 벽체에 벽부등으로 들어가는 계단 등이 있을 것이고, 물탱크실에 대한 벽부등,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지. 요즘은 보통 설계에서는 벽, 그 물탱크실에다가 모치등으로 천장에다 이렇게 박아 놓는데 실질적으로 그거 가지고 많이 부족해요. 점검용으로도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외곽 사이드 쪽에 벽부등을 달거나 아니면 사이드로 물탱크 중앙 그 사이드로 해서 raceway 등을 설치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하주차장 시공도서가 끝이 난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바로 또 전기실 인입 관련이 들어가요. 우리가. 그럼 요거는 요거는 오월 같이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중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월 일일부터 못해도 유월 오일 이 정도까지는 무엇을 하느냐? 전기실 인입 및 장비 배치 도면이 끝나야 됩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